미쳤다.
너무 예. 우왕, 드디어 얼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기뻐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추워서. <laughs> 추워서. <laughs> 그니까요. 지금 합법 포카 빨리 봐야 되는데.
다섯, 여섯.
근데 이거부터 까볼게요. 아싸!
오! 지유, 태, 알.
매튜, 유진이, 규빈이, 리키. 오케이, 일단 좋아요.
오.
이렇게 제가 건욱이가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게 디지팩인가? 몰라. 몬도리키 테일에 건욱이, <laughs> 규빈이, 지웅씨, 하오, 예, 한빈이.
오! 오. 오. 미쳤다.
<laughs> 너무 좋아.
오.
그 다음에 이제 또
와.
빼빼로 한빈이, 리키, 유진이, 매튜, 잠깐 하오야?
와, 진짜 예쁘다, 유진이.
아, 규빈이까지.
아.
예.
아, 대박.
아, 생각보다 좋은데요? <laughs> 아싸. 빨리 포카만 보자. 춥다. 오!
오.
오!
오.
건욱이야. 슉!
오.
유진이랑 건욱이. 아, 예뻐.
오. 오.
아, 대박.
그래서 이것도 포카만 빨리 봅시다. 너무 추워서.
아.
세상에서 제일 대충 하는 앨범깡. 어? 어?
건욱이?
건욱? 건욱이랑 테레.
어머.
건욱이 이거 어떻게 한 장.
어? <laughs> 오.
<laughs> 이건 이렇게 냅두고. 아, 페리테일이 저는 사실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발. 부실 뻔. 저도 저렇게 소리를 지르고 싶다고요.
하오.
한빈아, 하오야, 거기 있어? 아, 부적을 꺼냈어야 됐어. 부적을 꺼냈어야 됐어.
응? 아니, 이렇게, 오! 대박.
예! 하오가 나왔어요.
대박. 진짜 예뻐.
엘포테레도 뽑으세요?
네, 엘포테르 가졌어요.
어느 버전이세요?
저
페리테일이세요? 잠시만요. <laughs> 마음이 너무 급해서 진짜.
<laughs> 마음 급해가지고. <laughs>
아, 제발, 제발, 제발. 한빈아!
어머, 아까랑 똑같은.
건욱이랑 유진이가 나왔어요. 아, 아, 그렇네요. 아까랑 똑같은.
저랑 똑같이 나오네요.
아무튼 요렇게.
건욱이가 참 많이 나오시네.
그니까요. 건욱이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아무튼 예.
예.
한빈이나 하오 있으세요? 이것도 계속으로 <laughs> 너무 추우니까. 근데 이게 포카 뜯으면서 열이 나서 이제 별로 안 추워요. <laughs> 그쵸, 그쵸. 당연하죠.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제발! 한장 규빈이? <laughs> 그리고 매튜. 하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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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차해서 와주세요. 아, 이쪽에 줄 서 계시면 이불자분이
지금 영상 3개 동안 계속 캐리어만 나오고 있어. 근데 여러분, 점프업 번호표는 7층이에요. 지하 1층이 아니라.
이거 올라갈 때 지금 점프 끝났잖아.
올라 끝났지. 하지만 다음 컴백? 또는 다른 가수의 컴백? 아무튼 우리는 순댓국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제로즈 소녀지만 밥은 순댓국 먹는다.
야, 소녀도 국밥을 좋아할 수 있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51팀이요.
376756.
누나가 특순대국밥 먹고 너네 뽑으러 갈게. 예. 귀여워. 너무 귀여워. 팥밥 먼저 보자. 이게 그나마 긴장감이 조금 덜하니까.
이거?
이거 먼저 보자. 다 나와야 돼. 매튜, 지용씨. <laughs> 아, 떨려.
어? 어?
어? 아, 미친 에바지.
우리 9장 봤어?
벌써 좀 10장.
유진.
유진이, 하오, <laughs> 테레,
<laughs> 아, 테레. 뭐지? 건우기, 아, 잠깐만.
건욱이, 당신 한빈이 나와야 돼.
나왔다!
아! 아싸. 그래서 아, 그러고 아, cute 예.
다 없는 것 같은데? 아, 다행이다. 근데 얘? 간다.
<laughs> 아, 반창고구나.
아, 반창고구나.
리키, 아, 건욱이. <laughs>
내 구도가 이게 맞아?
지용, 테레.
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중복 먹었어. 중복. 아, 중복 제발 잊지 마라. 니네 진짜 양심이 있으면. 아! <laughs> 너무 아름다워 이거. 규빈, 유진이, 마지막은 리키.
유진이? 리키. 아, 리키가 2장 나왔구나.
그렇네. 아니, 중복 없이 다 주는구나. 너 아무거나 그냥 교환해서 원하는 걸로.
잠깐만.
지용, 규빈, 아, 유진.
아니, 더러워가지고. 예쁘다.
왜 이렇게 일본 사람처럼 말지? <laughs> 건우, 하오, 거 이거 뽀삐뽀삐 뭐야?
뭐, 얼굴에 붙였어? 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어.
<laughs> 아니 잠깐만, 매튜야 클로버를 어디 놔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응. 테레.
아직 한빈이가 안 났어. 어휴.
어, 씨.
아, 여기는.
아, 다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있네.
다행이다.
다
내려봐.
당근 칼을 가져왔어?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이렇게 슉 가면
지금 손이 얼어서 잘 안 까져.
옆으로 이렇게 슉 열려. 그니까 이 빠순이들을 이렇게 팬걸들을 <laughs> 밖에 이렇게 모셔놓는 거 얘네 다 멈춰야 돼.
너무 추워. 까져? 냉장고처럼?
냉장고처럼 까져. 양문형 냉장고처럼.
어머, 어머, 웬일이니?
그리고 저걸 들어. 저기에 홈에 손을 넣어서 들면 포카가 어!
어머, 어머.
야, 미친.
어머. 너무 잘 뽑았는데?
그니까 너 진짜, 아니 뒤에도 하오 아니야? 아, 지용씨구나. <laughs> 모든 사람, 모든 남자가 랜덤이야.
근데, 아, 이걸 또 랜덤이야?
그리고 메시지 카드.
이게 누구야? 이거 뭔가 말투가 지우 오빠 같. 아, 맞네, 맞네.
안녕.
이렇게 세트로 왔고, 이건 뭐야?
키링.
파랑색.
저거 그냥 초도에 다 들어있어.
트위터 같네?
<laughs> 숙연.
열었고요. <laughs> 파랑색, 파랑색.
숙연. 두구두구. 두 번째.
어떡해, 너무 떨려.
이게 너무 바로 있어. 하나, 둘, 셋!
어?
건욱이다.
어? 건웅이 내가 세트 뽑았네? 유진이 너무 이쁘다.
그렇네. 니 건욱이 두 개 다 뽑았네.
어, 그러네. 이건 누구지? 영호가 맞네? 매튜, 매튜.
매튜.
이거 진짜 이쁘다.
그니까. 진짜 이거 모자 씌운 사람?
아, 근데 한빈이를 하나도 못 뽑았네.
건강하세요. <laughs> 자기가 가지는 거지.
아니, 그래?
그 이쪽에, 위쪽에 까면 그 사이에 있어.
치사해.
어머.
어?
이렇게. <laughs> 아니, 두 개 있다고.
제가 하우를 좀 잘 뽑네요. 아, 진짜?
<laughs>
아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당연한, 당연한.
어? 어! 이런 행운들을.
와, 나 개뜬다.
과연 나도 똑같이 한빈 커버, 건우 커버를 뜯을 건데. <laughs> 여기서 나 부적도 가져왔는데.
기대다.
어머, 어머! 또 나왔어!
제가 장하오 답이라네요?
하오야.
완전 성공적인 깡 아니야?
그니까 개성공적이다.
아, 중복이 있지만?
그니까 중복 하나밖에 없는 거, 한 세트밖에 없는 거잖아. 개성공적이다. 지금 마음이 굉장히 급하기 때문에 그냥 포카만 바로 봐.
나보고 포카만 본다고 하더니.
건욱이다, 건욱이다, 건욱이다.
사인이 너무 건욱이야.
하나, 둘, 셋! 매치랑 건욱이. 아, 나 건욱이가 세 장째야.
나도 아까 뽑았겠지? 나 아까 두 번 뽑았으니까. 아닌가?
나 건욱이 저거 아니었어.
아,
나 교복 하오 아직도 없어. 그 뿌이하고 있는 하오 아직도 없어. 나 왜 그래?
뭐 하세요?
<laughs>
유진이 아니야? 아, 대박.
바로 언급한 포카가 나와버렸다? 얘는 매튜.
아, 세트다. 맞지?
어, 그렇네. 매튜 다 뽑았고. 어? <laughs> 아, 규빈이. 규빈이 사실 이거 있어.
어, 이거 이쁘다.
이렇게 두 개.
팩을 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신 것.
왜 이렇게 친절하시지?
따라라라따.
어머!
따라라라. 오!
원래 뒤집어 있나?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
근데 너 세 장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네.
아니야.
포카 세 장 아니야? 아니구나.
두 장이야.
유진이 세트가 있네?
유진이가 갑자기 세트로 나와버린다고? 아, 이거 아까 나 그 줄 서 계시던 분 이거 너무 갖고 싶다고 자랑 교환하자 그랬는데.
가셨어?
그런 것 같아. 이제 뽑아버렸네? 지각쟁이야! <laughs>
<laughs> 아니, 나 성한빈 후드가 너무 갖고 싶은데.
그니까. 아, 진짜 안 나온다. 나 미스테리 벌써 그래도 꽤 뜯었는데.
어, 나 이거 처음 열어봐. 우와!
이거 근데 이게 예쁜 것 같아, 난 제일.
페어리테일?
어, 일단 하오 그게 맞고. 누구냐, 넌?
규빈이?
지웅, 규빈.
이게 뭐야? 이 모빌 그거야?
아, 이거, 모빌. 이거 뒤에 그것도 랜덤으로 들어있는데.
건욱이네. 아, 이것도 랜덤이야?
모빌. 그리고 디지팩에 들어있는 모빌은, 아니, 모빌이 아니라 그 오너먼트는 9개를 다 모으면 약간 그 별 모양이 되는 그거래.
아하.
디지팩을 3개 깠는데, 아니, 5개 깠는데, 3개에서 하오가 나오다. 기특해용. <laughs> 이거 너무 예뻐. <laughs> 외롭다.
나 온몸이 꽁꽁 얼었어. 저기 한번 가볼까? 저기 사람 많아.
럭드 갔다 왔더니 에버라인 분철을 한 개 도착을 했어요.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오. 아, 제일 중요한 미공포. 한빈, 지용, 하오, 매튜, 테레, 리키, 규빈, 건욱, 유진. 이렇게 9장이 잘 왔고요. 저희 분철자분들의 <laughs> 미공포는 소중하니까 바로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깜짝아, 이거 테레 옷에 이거 물감이 지금 하자인 줄 알고, 아, 식겁했네. 그럼 얘는 이제 얼른 사진을 찍어서 분철 오픈 채팅방에 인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분철 포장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짧게 메시지를 써가지고 얘도 이제 잘라서 하나씩 넣어드릴 거여서 얘부터 잘라볼게요. 조금 다르네요. <laughs> 하이쭈가 제일 적게 들었네요.
지금 700원에 5,900원 했어.
제가 아까 앨범을 아트북은 2개를 깠었는데 빈자리가 저희 분철이 생각보다 많아서 앨범을 하나 더 깔 수 있더라고요, 제가. 제가 그 한빈이 후드가 갈망이거든요, 지금.
제발. 오! 테레! 그리고 건욱이. 아, 근데 이게 한빈이가 나왔어요. 너무 좋다. 그리고 메시지 카드도? 어? 메시지? 어? 메시? 어? <laughs> 세상에 실수다. 심지어 한빈이 두 개다. 대박. 저 진짜 이거 실수 처음 봐요. 저한테 온 거 처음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한빈이가 포카에선 안 나오고 엽서랑 메시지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테레랑 건욱이가 나왔고, 제가 앨범을 구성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아직. 접지는 이렇게 단체 접지가 들어있네요. 미스터리 버전. 그리고 CD. 오, CD도 예쁘긴 하네요. 심플해가지고. 그다음에 포토북. 얘도 이제 열심히 한번 들여다봐야겠죠? 아무튼 이렇게 미스테리 버전을 하나 더 까봤습니다. 같아서 다 찔러봐 주시면.
혹시 이거 지금 이렇게 됐는데 한빈이.
네. 저 한빈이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안경 테레랑 기대 벌써 가능하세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만 바꿀 수 있나요?
네. 지웅인 거죠?
디지털 이거랑 이거 로열티 이거랑 있어서.
지금 방금 뽑았는데 리키 나왔어요.
혹시 이거 한빈이 앨범
키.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죠? 진짜 불안하게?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바로 누르면 될까요?
네, 바로 누르시면 돼요. 하나, 둘. 잠시만요.
네.
괜찮아, 괜찮아.
어? 지초, 하오, 지웅, 지웅. 일단 교복지용, 리키, 매튜, 리키, 건욱, 건욱, 테레, 테레. 아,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리키, 이렇게 분철. 이렇게 이진갑이야? 이렇게 갑자기 찾아왔어요. 반창고 한빈이랑 혜원 한빈이 너무 가지고 싶은데. 지금 몇 시지? 6시가 결국 넘었어. 아.